돈도 없고 시간도 없다고요? 그럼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5가지만 죽어라 하시면 여러분의 브랜드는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천재 사업가들과 여러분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대부분의 브랜드가 마케팅을 할 때 똑같은 실수를 반복한다는 거예요. 돈을 써도 효과는 없고 시간을 투자해도 매출은 제자리. 남들은 수백만 원 써가며 시행착오로 배우는 걸 여러분은 지금 무료로 배우게 되실 거예요. 여기서 제가 천재라는 표현을 썼는데 일론 머스크, 젠슨 황, 실리콘밸리에서 날고 긴다는 CEO들이랑은 아예 비교도 안 되지만 그래도 우리가 봤을 때 넘사인 일반적인 천재들, 하루 매출 1,000만 원, 월 매출이 5, 6억씩 나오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제가 그걸 어떻게 아냐고요? 저는 지난 8년간 크고 작은 다양한 기업에서 컨텐츠 PD로 일해왔는데요. 그 과정에서 수많은 브랜드들이 마케팅을 할 때 반복하는 치명적인 실수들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돈과 시간이 없을수록 더 집중해야 할 핵심 5가지, 실무를 통해 얻은 인사이트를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브랜드를 시작할 때 가장 먼저 하는 게 뭔지 아시나요? 바로 상품부터 만들어요. 근데 이게 가장 큰 실수입니다. 상품을 만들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할 게 있어요. 바로 소비자 조사입니다. 대기업들은 이 일을 전담하는 전문가들을 수십 명씩 고용합니다. MD, 리서처, 트렌드 분석가들이죠. 소비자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경쟁사는 뭘 팔고 있는지, 과거 판매 데이터는 어떤지를 분석하는 겁니다. 왜 이게 중요할까요? 시장에는 이미 비슷한 상품이 넘쳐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좋은 제품을 만들어도 소비자가 원하지 않으면 팔리지 않아요. 반대로 평범한 제품이라도 소비자가 원하는 타이밍에 원하는 방식으로 제공하면 날개 돋친 듯 팔립니다. 결국 상품 기획은 팔릴 상품을 만들기 위한 조사 과정인 거죠. 근데 작은 브랜드는 돈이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직접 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무료로 할 수 있는 강력한 방법이 있어요. 바로 검색어를 분석하는 겁니다. 잘 팔리는 브랜드의 법칙 저자이자 나이키, CJ, 마켓컬리에서 브랜드 전략을 수립해온 구자영 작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검색어야말로 소비자의 진짜 관심사를 보여주는 가장 정직한 데이터라고요. 네이버 데이터랩, 구글 트렌드, 이런 검색어 툴 혹시 들어보셨나요? 여기서 여러분이 팔려고 하는 상품이나 서비스의 키워드를 검색해보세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캠핑 용품을 판다고 가정해볼게요. 캠핑이라는 키워드를 검색해보면 확실히 날씨가 좋은 5, 6월에 검색량이 폭발적으로 늘었다가 최근에는 조금씩 감소하고 있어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시장이 포화 상태에 접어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더 세부적인 키워드를 찾아야 합니다. 차박, 캠핑 밀키트, 솔로 캠핑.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검색량만 보는 게 아니라 시즌별 변화까지 체크해야 한다는 거예요. 5월에 검색량이 급증한다? 그럼 4월에 광고를 시작해야죠. 이렇게 검색어 하나만 제대로 분석해도 여러분은 수백만 원짜리 시장조사 보고서 없이도 시장의 흐름을 읽을 수 있습니다. 혹시 메뉴가 많으면 매출이 오른다고 생각하시나요? 완전히 반대입니다. 메뉴가 많을수록 오히려 손님은 선택하기 어려워해요. 그리고 여러분은 재고 관리에 미쳐버릴 겁니다. 실제로 맥도날드는 2015년 스티브 이스터브룩이 CEO로 취임한 후 거의 200개에 달했던 메뉴를 대폭 간소화했어요. 그 결과 2015년 4분기 미국 내 매출이 5.7% 증가하며 2012년 이후 최고 실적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이건 선택의 역설이라는 심리학 원리와 관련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선택지가 많을수록 오히려 결정을 못 내리고 불안해해요. 반대로 선택지가 적으면 빠르게 결정하고 만족도도 높아집니다. 그리고 운영 측면에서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메뉴가 적으면 품질 관리가 쉬워진다. 10가지 메뉴를 동시에 잘 만들 수 있나요? 불가능해요. 근데 세 가지만 집중하면 그 세 가지를 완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둘째, 조리 효율이 올라간다. 재료 낭비가 줄고 직원 교육도 쉬워지고 주방 회전율도 빨라집니다. 결국 원가가 절감되는 거죠. 셋째, 브랜드 이미지가 강해진다. 그 집은 이 메뉴가 진짜 맛있어. 이런 인식이 생기는 거죠. 영화 극한 직업에 나오는 치킨집 기억나시나요? 그 집은 메뉴가 딱 하나였어요. 근데 손님들이 줄을 섰죠. 그 하나가 특별했으니까요. 10개의 평범한 메뉴보다 한 개의 특별한 메뉴를 만들어 보세요. 그래도 메뉴가 하나밖에 없으면 손님들이 금방 질리지 않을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근데 생각해보세요. 스타벅스에 가면 매번 다른 메뉴를 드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스타벅스에 가서 주문을 할 때 바닐라 크림 콜드브루 톨 사이즈 하나요. 매번 이 말밖에 안 합니다. 대부분은 자기가 좋아하는 메뉴 하나를 반복해서 주문하죠. 중요한 건 메뉴의 개수가 아니라 그 메뉴가 얼마나 특별한가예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브래스카 주립대학교 교수이자 수년간 상품과 유통기획 분야를 연구하고 있는 정나영 작가가 제시한 방법론을 한번 활용해보세요. 바로 메뉴 엔지니어링입니다. 여러분이 현재 팔고 있는 메뉴를 인기도와 수익성이라는 두 가지 기준으로 분석하는 겁니다. 잘 팔리고 이익도 높은 메뉴, 이건 스타 메뉴입니다. 여기에 모든 걸 집중하세요. 메뉴판 상단에 배치하고 사진도 가장 크게 넣고 추천 메뉴로 표시하세요. 이익은 높은데 안 팔리는 메뉴, 이건 퍼즐 메뉴라고 부르는데요. 메뉴판 디자인을 바꾸거나 이름을 바꿔서 눈에 띄게 만들어야 합니다. 잘 팔리는데 이익이 낮은 메뉴, 이건 가격을 올리거나 세트로 묶어서 수익성을 높여야 합니다. 안 팔리고 이익도 낮은 메뉴, 이건 그냥 과감하게 버리세요. 이렇게 분석하고 나면 여러분의 메뉴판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매출도 확실히 오를 거예요. 많은 분들이 가격 올리는 걸 너무 두려워하십니다. 500원만 올려도 손님이 다 떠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죠. 근데 진짜 그럴까요? 아닙니다. 가격을 올려도 손님이 떠나지 않는 브랜드가 있어요. 내 가게를 위한 브랜딩은 달라야 합니다의 저자 정나영 작가는 이를 가격 지배력이라고 표현합니다. 가격 지배력이란 소비자가 그 가격을 납득할 수 있게 만드는 힘이에요. 비싸긴 한데 그럴만해 라고 느끼게 만드는 거죠. 이건 단순히 비싸게 받는 기술이 아니라 가치와 가격의 관계를 소비자에게 설득하는 능력입니다. 프랜차이즈 치킨집들을 보면 가격이 10,000원대부터 30,000원대까지 천차만별이에요. 근데 비싼 치킨도 잘 팔립니다. 그 가격에 대한 납득할 만한 이유가 있으니까요. 브랜드 이미지, 매장 위치, 서비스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작용하는 거죠. 결국 가격은 숫자가 아니라 경험의 총합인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가격 지배력을 확보할 수 있을까요? 1단계, 처음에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손님을 끌어들이세요. 입소문으로 사람들이 찾아오게 만드는 거죠. 이때는 수익보다 고객 확보가 목표입니다. 2단계, 품질과 서비스로 신뢰를 쌓으세요. 손님들이 여기 진짜 괜찮네 라고 느끼게 만들어야 합니다. 충성 고객층이 형성되는 시기죠.
3단계. 그리고 나서 가격을 올리세요. 이때 중요한 건 가격을 올릴 때 반드시 그 이유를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재료를 더 좋은 걸로 바꿨다든지 새로운 서비스를 추가했다든지 뭔가 명확한 변화가 있어야 해요. 그냥 물가가 올라서요는 설득력이 없습니다. 우리 동네는 가격에 민감한 지역이라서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격을 올리는 대신 세트 메뉴를 만들거나 사이드 메뉴를 추가해서 객단가를 높이는 방법도 있어요. 중요한 건 더 많은 가치를 제공하면서 더 많은 수익을 만드는 구조를 설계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간과하시는데 작은 브랜드일수록 지역과의 관계가 생명줄입니다. 왜 그럴까요? 대기업이나 프랜차이즈는 전국 단위 광고를 하지만 작은 브랜드는 그럴 수 없잖아요. 대신 작은 브랜드는 지역이라는 강력한 기반이 있습니다. 지역 커뮤니티 마케팅의 핵심은 관계입니다. 여러분이 지역 사회에 먼저 도움을 주면 지역 주민들은 자연스럽게 여러분을 응원하게 됩니다. 우리 동네 브랜드라는 인식이 생기는 거죠. 이건 광고로는 절대 만들 수 없는 감정적 충성도예요. 첫째, 지역 행사에 참여하세요. 동네 축제가 있으면 부스를 내거나 후원을 하는 거죠. 학교 행사, 동호회 모임, 주민센터 행사, 이런 곳에 여러분의 브랜드를 자연스럽게 노출시키세요. 둘째, 여러분 매장을 커뮤니티 공간으로 활용하세요. 넓은 공간이 있다면 지역 주민들의 소모임 장소로 제공하는 거예요. 학부모 모임, 운동 동호회, 독서 모임, 이런 모임에 특별 할인을 제공하면 자연스럽게 단골이 생깁니다. 우리 가게는 공간이 좁아서 모임을 할 수가 없다고요? 괜찮습니다. 공간이 없다면 다른 방식으로 참여하세요. 지역 학교에 간식을 후원한다거나 독거노인 도시락 배달에 참여한다거나 방법은 무궁무진합니다. 중요한 건 지속적으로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2025년에 SNS 안 하는 브랜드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불가능합니다. 요즘 손님들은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인스타부터 검색해요. 코로나 이후 온라인 시장은 특정 세대만의 영역이 아니에요. 50대에서 60대까지 모든 세대가 온라인으로 정보를 찾고 구매를 결정합니다. 심지어 커피를 좋아하는 저희 어머니는 유튜브를 통해 발견한 핫한 동네 카페를 같이 가자고 말씀하시기도 하죠. SNS 마케팅의 핵심은 신뢰 형성입니다. SNS는 단순한 홍보 채널이 아니라 대화의 공간이에요. 손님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하고 그들의 후기에 반응하고 함께 브랜드를 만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쌓인 관계가 브랜드 커뮤니티가 되고 결국 충성 고객으로 이어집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SNS를 어려워하세요. 나는 사진도 못 찍는데, 글 쓰는 것도 싫은데, 젊은 사람들이나 하는 거 아니야? 걱정 마세요. SNS는 거창한 콘텐츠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오늘 신메뉴가 나왔어요. 지금 막 구웠습니다. 오늘은 재료가 특별히 좋네요. 이런 소소한 일상을 공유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1단계. 먼저 인스타그램이나 네이버 플레이스 프로필을 제대로 만드세요. 메뉴, 가격, 영업시간, 위치, 전화번호 이런 기본 정보를 정확하게 입력하세요. 이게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손님들이 정보를 못 찾으면 그냥 다른 가게로 가버려요. 2단계. 주 2, 3회 정도 포스팅하세요. 매일 할 필요도 없어요. 일주일에 두세 번이면 충분합니다. 완벽한 사진보다는 꾸준함이 더 중요해요. 3단계. 손님들이 인증샷 올리기 좋은 환경을 만드세요. 예쁜 조명, 깔끔한 그릇, 포토존 같은 거요. 손님이 자기 SNS에 여러분 가게를 올리면 그게 바로 최고의 광고입니다.
그럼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검색어 분석으로 소비자 조사를 시작하세요. 무료로 시장의 흐름을 읽을 수 있습니다. 둘째, 메뉴는 과감하게 줄이고 하나에 집중하세요. 10개의 평범함보다 1개의 특별함이 더 강력합니다. 셋째, 가격 지배력을 확보할 수 있는 단계별 전략을 세우세요. 납득할 수 있는 이유를 만들면 가격을 올려도 손님은 떠나지 않습니다. 넷째, 지역 커뮤니티와 함께 성장하는 브랜드가 되세요. 광고 없이도 충성 고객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섯째, SNS로 소비자와 지속적으로 소통하세요. 대화의 공간을 만들면 신뢰가 쌓입니다. 근데 혹시 이미 광고도 해봤고 SNS도 열심히 했고 나름 노력은 다 했는데 고객 반응이 없으신가요? 우리 브랜드가 왜 계속 외면받는지 도저히 이유를 모르겠다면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다음 영상을 시청해보세요. 여러분이 놓치고 있는 결정적인 문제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명확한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지난 8년간 크고 작은 다양한 기업에서 PD로 일하며 수많은 브랜드의 대표님들과 콘텐츠를 제작해왔는데요. 이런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처럼 마케팅과 브랜딩, 그리고 콘텐츠 전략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들려드릴 예정이니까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도 여러분의 브랜드가 대박날 수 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